할로, 진조입니다. 오늘은 당신의 자유형이 앞으로 안 나가는 5가지 이유에 대해서 할 건데요. 자유형을 많이 교정시키고 많은 영상들을 보면서 기본적인 포인트들을 모르시는구나 진짜 많이 느꼈습니다. 제일 중요한 5가지 이렇게 알려드릴 건데 오늘 이거 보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첫 번째는 잘못된 팔의 위치인데요. 자유형을 준비하면은 많은 분들이 이 팔을 귀 옆에다가 이렇게 많이들 놔요. 제가 너무나도 많이 얘기했지만 팔의 위치는 귀 밑에 있으셔야 돼요. 이게 맞는 거예요. 내 몸은 지금 여기 있죠. 근데 내 팔은 뒤에 있어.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지금 몸이랑 일자가 딱 나왔죠. 이게 맞는 거예요. 킥판을 놓은 상태에서 손이 이렇게 수면에 있으면은 이렇게 다리가 밑으로 내려가요. 손이 위에 있으니까 다리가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손이 이렇게 위에 있으면은 허리에 힘이 들어가가지고 다리가 가라앉을 수밖에 없어요. 자, 손을 밑으로 내리고 지금 보면 많이 내려가 있는 것 같죠? 근데 지금 이 자세가 좋은 자세인 거예요. 자, 손끝에서 줄을 쭉 그어보면 이게 정확한 일자인 거예요. 이 자세가 자유형의 기본 자세인 거예요. 두 번째는 잘못된 롤링 타이밍인데요. 선생님, 저는 자유형 할 때 계속 옆으로 가는데요. 앞으로 잘 안 나간다고 하시는 분들이 롤링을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서부터 롤링을 들어가요. 내리면서 이제 잡아야 되는데 바로 롤링을 해버리니까 손이 옆으로 빠지는 거죠. 옆으로 가고 옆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뜨지도 않아요. 여기서 손은 내리고 그 다음 여기서 그 다음 밀어주는 거예요. 내리고 밀어야 돼요. 그래야 내가 일자로 쭉 나갈 수 있는 거예요. 내리고 여기서 롤링. 자, 우리가 여기서 손바닥을 보세요. 손바닥 쭉 여기 밑으로 향하죠. 자, 여기서부터는 손바닥이 뒤로 향할 거예요. 뒤로 향할 때 롤링이에요. 손바닥이 밑으로 향할 때는 내리고, 그 다음 여기서 손바닥이 뒤로 향할 때 롤링. 이렇게 하셔야 내리면서 내 몸이 뜨고 밀어주면서 롤링을 하면서 앞으로 쭉 나가는 거예요. 자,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건데요. 당길 때 바로 롤링이 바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게 손이 계속 옆으로 빠지죠. 이렇게 하면은 나는 뒤로 잘 밀어도 앞으로 잘 안 나가요. 물이 옆으로 밀리기 때문에 내가 앞으로 가야 되는데 계속 옆으로 지그재그로 가게 되는 거죠. 지금 보는 동작이 제일 잘 나가는 자세예요. 손을 그대로 밑으로 내리고 뒤로 밀어주면서 롤링이 쭉 들어가는 거예요. 내리고 밀어. 자, 밀면서 롤링하는 타이밍 봐보세요. 내리고 밀면서 어깨를 싹 돌려주면 되는 거예요.
자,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앞에서 이렇게 쭉 누를 때는 내 몸이 살짝 뜨죠. 그 다음 여기서 밀 때 쭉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힘을 많이 쓰실 필요 없어요. 살짝 누를 때 뜨고, 자, 여기서 살짝 뜨는 거예요. 그 다음 여기서 밀어주면서 롤링하면서 쭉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세 번째는 손을 물에 안 넣는다예요. 제일 많이 지적하고 제일 많이 알려드린 건데 진짜 이거 안 지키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킥판을 잡고 연습할 때는 손이 여기 위에 있죠. 이거는 킥판 잡고 연습할 때만이에요. 자유형을 할 때 앞으로 나가려면 손은 이 수면에 있으시면 안 돼요. 아까 제가 얘기했죠. 손은 귀 밑에, 물 안에 들어가 있어야 물을 당기죠. 많은 분들이 팔을 위에 올려놓거나 아니면 팔 꺾기를 위로 던져요. 위로 던지면 안 돼요. 쭉 가서 손끝으로 넣어줘야 돼요. 물 안으로. 진짜 이게 정말 중요해요. 넣고 그래야 물을 다시 당기죠. 위에 올려놓거나 위에 던지면 봐요. 이게 다 공기예요. 물을 당긴 게 아니라 공기를 당긴 거예요. 넣고 물을 당겨줘야 돼요. 물을. 아까도 얘기했듯이 손이 이렇게 위에 있으면은 다리가 이렇게 가라앉죠. 여기서 또 보셔야 될 게 손을 지금 당기는데 지금 공기방울 보이죠? 자, 이건 공기를 당긴 거예요. 물을 당겨야 되는데 이제 공기를 갖고 와서 당기니까 잘 당겨도 앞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제가 회원들한테 진짜 많이 시키는 드릴입니다. 킥판 왼손에만 잡고 오른손은 이 옆에 있는 거예요. 손은 아까 얘기했듯이 살짝 밑에 있는 거예요. 자, 밑에 있는 상태에서 물을 쭉 당기고 그대로 가서 찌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물에 넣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물에 넣어야 우리는 물을 당길 거죠. 이 손을 계속 넣어주는 연습을 계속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야 좋은 포지션으로 앞으로 쭉 나갈 수 있는 자세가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은 너무 세게 당긴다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손을 여기서 누를 때는 앞으로 나가는 구간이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이 앞에서 힘을 팍 쓰면서 여기서부터 당기기 시작해요. 해서 당기다가 끝까지 못 밀고 중간에서 빠져요. 끝까지 밀지도 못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일정하게 당기시는 게 중요해요. 세게 당긴다고 앞으로 안 나가요. 일정하게 쭉. 물이 뒤로 잘 가잖아요. 팡 당기려고 하지 마시고 쭉 일정하게 밀어주면 진짜 앞으로 쭉 갑니다. 자, 지금 자유형을 보면 앞에서부터 힘을 팍 쓰죠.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앞으로 잘 안 나가죠. 이게 물이 뒤에까지 밀리는 게 아니라 계속 뜨기만 하는 거예요. 앞에서 힘을 쓰면 아까 제가 얘기했죠. 앞에서는 뜬다. 뜨고 뜨고 앞으로 가지는 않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계속 늪에 빠진 자유형을 하는 거예요. 앞으로는 안 가고.
자, 팔을 당기는 속도를 보세요. 쭉 천천히 당기죠. 세게 팍 당기는 게 아니에요. 물을 느끼면서 길게 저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쭉 해서 손이 이 허벅지 앞에까지 이렇게 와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앞으로 쭉 나가는 자유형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천천히 물을 느끼면서 쭉 저어주는 거예요. 우리는 앞으로 나가면 뜨게 돼 있어요. 자, 마지막은 오르막길 수영을 한다예요. 손을 당기면서 앞손을 밀어주는데 물 바깥으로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수면 가까이 근처로 이렇게 계속 올려요. 올라가면 내 다리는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우리 수영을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 손을 올리면 내 몸도 같이 뜰 거라고 생각하는데 손은 이렇게 올리는 순간 내 몸은 이렇게 가라앉아요. 계속 늪에 빠지는 거예요. 내 몸이 잘 뜨려면 손은 내려주고 당기면서 내 몸은 뜨는 거예요. 그러면서 앞으로 더 쭉 잘 나가는 거예요. 오르막길 수영을 하잖아요. 자, 보면은 이 자유형이 계속 위를 향하는 자유형이 돼요. 다리는 가라앉고 손은 계속 위로 올라가고, 이렇게 하면은 내가 앞으로 쭉쭉 나가야 되는데 계속 위로 가니까 앞으로 나가는 게 엄청 힘들어져요. 자, 손은 내리고 몸은 뜬다고 했죠. 지금 손 보세요. 손 완전히 가만히 있죠. 그러면서 살짝 내려주면서 밀어주는 거예요. 우리가 손을 당기면 몸은 뜨게 돼 있어요. 손은 밑에 있는 거예요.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손을 내려줘야 이렇게 몸이 정확히 일자가 나옵니다. 여기서 물을 쭉 당겨주고 당겨주고 손을 보세요. 쭉 안 올라오죠? 그대로 내리는 거예요. 내리고 또 내리고 몸만 툭툭 뜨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꿀팁, 자유형 한 바퀴 한 바퀴 돌 때마다 너무 다 생각하려고 하지 마시고 제가 생각나는 거 하나하나 이렇게 연습하시면은 진짜 앞으로 잘 나가고 잘 뜨는 편한 자유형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도 행복 수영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수!